그날 오후 지호진. 광어 한 마리 바닥에 제 머리를 처박고 있다. 양철 지붕을 타고 느긋이 떨어지는 해의 온기가 광어의 아픈 상처를 보듬고 있는지도 모르겠다. 아버지는 가슴팍까지 숨 가쁘게 밀려오는 주문을 쓸고 있다. 석양을 대야에 담고는 회를 뜨듯 둥글게 둥글게 등의 안쪽을 벗겨낸다. 아버지의 손등 위를 늦은 오후가 바삐 지나가는데 허공을 두어 번 튀는 광어, 수북이 쌓인 뼈 위에 다소곳이 누웠다. 아버지의 허리가 굽혀진다. 당신의 눈꼬리가 날이 서면 저 광어, 살결이 물결처럼 찰랑이고 배 광주리 안에 슬며시 석양을 가둬두면 반짝반짝 물결이 인다.
아버지의 마음 한 자락도 광주리 안을 오랫동안 들락거리는 오후다. 아들아, 저녁엔 회 한 접시에 소주 한 잔 어때요? 저의 관점입니다. 독자와 시 소통을 할 수 있는 비유와 상상력, 그리고 부드러운 시어를 주로 사용하여 따스하게 다가왔습니다. 아들의 심성과 아버지 모습을 대변하는 구절을 보겠습니다. 먼저 아들입니다. 양철 지붕을 타고 느긋이 떨어지는 해의 온기가 광어의 아픈 상처를 보듬고 있는지도 모르겠다. 다음은 아버지의 모습입니다. 아버지는 석양을 대야에 담고는 회를 뜨듯 둥글게 둥글게 등의 안쪽을 벗겨낸다. 아들아, 저녁엔 회 한 접시에 소주 한 잔 어때요? 제가 답변을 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시죠. 훌륭한 작품을 감상할 기회를 주신 지호진님에게 감사드립니다. 계묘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